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LX 육백은 브랜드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럭셔리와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모델이다. 이번 모델은 기존 세대에서 보여준 웅장함과 고급스러움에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 언어를 더해 한층 진보된 완성도를 보여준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대형 스핀들 그릴이 전면부를 압도하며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입체감 있는 범퍼 디자인이 더해져 존재감이 뚜렷하다. 측면에서는 직선 위주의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대형 알로이 휠과 함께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SUV 위 위용을 드러낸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힘있는 디자인으로 전체적인 인상이 크고 안정감 있는 프리미엄 SUV 위 전형을 보여준다. 실내로 들어가면 렉서스 특유의 정교한 마감 품질과 고급 소재의 사용이 눈에 띈다. 나파 가죽, 천연 우드 트림, 알루미늄 포인트가 어우러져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좌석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특히 일 열과 이 열 모두 전동 조절 기능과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일부 트림에서는 마사지 기능도 제공된다. 삼 열 좌석 역시 이전 세대 대비 공간이 넓어졌고 전동 폴딩 시스템을 통해 손쉽게 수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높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갖췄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최신 트렌드에 맞춘 연결성을 제공한다. 또한 렉서스의 첨단 오디오 시스템인 마크 레빈슨 사운드 시스템은 풍부하고 정교한 음향을 전달하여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몰입감을 선사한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엘엑스 육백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하여 약 사백구 마력과 육십육 킬로그램 엠 토크를 발휘한다. 이 출력은 대형 SUV 위 무게를 충분히 감당하면서도 고속 주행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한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된 powertrain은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을 보여주며 연비 효율성 역시 이전 모델 대비 개선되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험로 주행 능력 또한 강화되었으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차체 제어 기술 덕분에 on-road 주행에서는 세단에 가까운 안락한 승차감을 경험할 수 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측면에서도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 플러스가 적용되어 운전자 보조 기능이 한층 강화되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야간 보행자 감지 기능이 추가되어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안전성을 극대화했다.
또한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 view와 주행 보조 기능은 험로 환경에서 운전자에게 안정적인 시야와 제어력을 제공한다. 주행 경험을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LX 육백은 대형 에스유브이가 추구해야 할 균형점을 잘 잡은 모델이라 할 수 있다. 파워풀한 성능과 안락한 승차감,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무엇보다 고급스러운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점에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을 것이다. 경쟁 모델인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에스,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와 비교했을 때 엘엑스 육백은 독특한 일본식 장인정신과 신뢰성 높은 내구성, 그리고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유지비용이라는 강점을 지닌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